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.
네, 파과는 그 50대 노년 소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. 이번에 그 베를린 영화제에서 소개됐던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조각이 어떤 더 깊은 감정적 여정을 더 거치고 외롭게 자신의 소명을 뚫고 나가는지, 그리고 여기 있는 투우와 강 선생 사이에서의 아주 긴장도가 훨씬 더 높은 그런 관계의 밀도들을 더 담아보려고 했던 버전이기 때문에 처음 또 새롭게 보신 분들은 재밌었을 것 같아요.
이혜영 배우님, 김성조 배우님, 연우진 배우님 각자 이 작품에서 또 연기했었던 캐릭터를 가장 나만의 방식, 그러니까 우리가 포털 사이트에서 치면 나오는 그 방식이 아니라 그냥 나만의 방식으로 이 캐릭터를 설명하고 소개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이혜영 배우님부터 들어볼까요?
아, 글쎄요. 저는 정말 목숨 바쳐서 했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. 사실 배우들이 다 그 조각을 만들어줬다고 저는 생각하고요. 감독님의 오랜 그 조각의 인물, 노년 여성의 어떤 능력에 대한 감독님의 평소에 어떤 의식이 다 영화 속에 표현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파과를 이렇게 응원하고 이렇게 격려받을 거라는 생각 못했어요, 처음에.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영화를 새롭게 봐주신 덕분인 것 같아요.
네. 네. <laughs> 모두들 이렇게 사랑에 맞지 않는 <laughs> 조각을 사실 집착에 가까울 정도의 그것이 사랑일까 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투우의 캐릭터 한번 또 제가 아까 질문 드렸었던 것들 계속 또 이어서 김성조 배우님에게 오! 야, 역시 오! 오! 와. 네.
꽃이요.
네.
역시 꽃 따오셔가지고.
아. <laughs> 네, 김성조 배우님. 네.
투는.